아, 진짜 스쿼트 할 때마다 허리랑 무릎 개 아픔.
그게 다 발 너비를 자꾸 어깨 넓이로 벌리서 그러는 거야.
예? 스쿼트 할 때 어깨 너비가 국룰 아님?
사람마다 신체 비율이고 어깨 너비고 다 다른데 어떻게 다 똑같은 기준으로 하나?
그럼 자기한테 맞는 발 너비는 어떻게 알아요?
전혀 어려울 게 없어. 앉는 과정에서 무릎이 자꾸 모일라 그린다. 그러면 발간격이 좁다 봐야 돼. 반대로 앉을 때 허벅지와 무릎 쪽에 긴장감이 이게 안 걸린다. 그러면 발너비가 과하게 넓다고 봐야지. 본인 어깨를 기준으로 조금 넓게도 해보고 좁게도 해보고 자연스러운 그 너비를 찾아보라고.
아, 그냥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자기 몸에 맞춰서 찾는 거구나. 이런 거 처음 알음.
이래 하다 보면 있잖아. 발바닥 중앙에 중심이 딱 잡히면서 허벅지에 중량감이 걸리는 그런 구간이 있다고. 그 상태에서 야금야금 이 앉는 깊이를 늘려보면 안정적인 그 스쿼트 자세 나오지 그 안 나오겠나? 야, 강릉 천재 이런 운동 잘 알카준데 어디했나?
아니, 강원도라 좀 투박하게 운동할 줄 알았는데 엄청 섬세한데요. 히히.